광주사랑의교회 친구들 안녕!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예수님은 여러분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신대요. 그래서 언제나 친구들을 만나고 싶어 하세요. 그럼 어떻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말씀과 기도로 만날 수 있어요. 그럼 다 함께 말씀과 기도와 예배로 예수님을 만나볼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내게 주신 일, 맡겨주신 일에 충성. 내게 주신 자리, 맡겨주신 일에 충성. 하나님 주신 일, 너도 나도 기쁘게 특별한 이 자리, 너도 나도 감사해.
내게 주신 일, 맡겨주신 일에 충성. 내게 주신 자리, 맡겨주신 일에 충성. 하나님 주신 일, 너도 나도 기쁘게 특별한 이 자리, 너도 나도 감사해. 하나님 주신 일, 너도 나도 기쁘게 특별한 이 자리, 너도 나도 감사해. 너도 나도 감사해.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일주일 동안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쁜 유치부 친구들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 앞에 모였습니다. 비록 함께 한자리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 각 가정에서 예배 드리는 우리 친구들의 찬양과 율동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예배를 위해서 늘 수고하시는 전도사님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전하는 말씀을 통해 믿음과 지혜를 주시고 튼튼하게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듬뿍 받는 그런 친구들이 되게 해주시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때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사사기 4장 4절 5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과 친한가요? 하나님과 친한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하나님과 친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어요. 하나님과 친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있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자인 나를 용사로 세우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드보라 사사가 부른 노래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또 홀라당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다른 우상에게 또 절했지 뭐예요. 에고 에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시고 화가 나셨고 가나안 왕 야빈과 장군 시스라는 이스라엘에 쳐들어와서 20년 동안이나 이스라엘 사람들을 괴롭히며 힘들게 했어요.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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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이스라엘 사람들은 또 너무 힘들고 슬펐어요. 하나님께 기도했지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우리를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이 기도를 들으시고 사사를 보내주셨어요. 바로 드보라예요. 드보라는 랍비돗이라는 사람의 아내였고 예언자라고 불렸어요. 드보라는 종려나무 그늘 밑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드보라, 드보라, 내가 맞는지 이 사람이 맞는지 알려주세요. 사람들은 모르는 것이 있으면 드보라를 찾아왔어요. 드보라, 드보라, 이 사람이 나쁜 짓을 했어요. 혼내주세요. 사람들은 서로 싸웠을 때에도 드보라를 찾아왔어요. 드보라는 사람들을 화해하게 하고 무엇을 잘못했는지 가르쳐 주었어요. 드보라는 지혜로운 재판관이기도 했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드보라에게 말씀하셨어요. 드보라, 바락 장군을 불러서 가나안을 공격하게 하여라. 네네, 하나님. 드보라는 바락에게 말했어요. 바락 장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가나안 군대를 하나님께서는 장군님의 손에 넘겨주시겠다고 했어요.
이 말을 듣자 바락은 말했어요. 드보라, 나와 함께 가주세요. 당신이 나와 함께 같이 가면 나도 가고 나와 같이 가지 않으면 나도 안 갈래요. 드보라가 군인은 아니었지만 바락은 예언자 드보라가 꼭 필요했어요. 바락 장군, 그러면 제가 같이 갈게요. 드보라와 바락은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 가나안 군대를 공격했어요. 와, 쾅쾅! 가나안 군대는 정말 정말 힘이 셌어요. 하지만 바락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공격하자 가나안 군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힘이 약해졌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앗! 이앗! 가나안 군대를 용감하게 물리쳤지요. 가나안 군대의 장군 시스라는 질 것 같으니까 도망갔어요. 시스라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싸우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정말 정말 무서웠어요. 시스라는 가나안 땅의 한 집을 지나게 되었는데 그 집은 야엘이라는 사람의 집이었어요. 장군님, 장군님, 여기로 들어오세요. 여기에 숨으세요. 야엘은 시스라와 가까운 집안의 사람이었거든요. 하지만 야엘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시스라가 잠시 낮잠을 자는 동안 그를 쓰러뜨렸지요. 야엘은 힘이 약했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시스라를 물리쳤어요. 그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기게 하셨어요. 가나안 군대는 이스라엘 땅에서 드디어 물러갔어요. 찬양하여라, 찬양하여라. 나는 하나님을 노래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다 이와 같이 망하게 하시고 주를 사랑하는 자들은 해가 힘있게 돋음같이 하시옵소서. 드보라와 바락은 노래를 지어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드보라에게 말씀하신 대로 가나안 군대를 무찔러 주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셨어요. 멋진 군대 대장 바락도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자인 드보라를 사용하셨어요. 드보라가 하나님과 아주 친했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 혹시 키가 작나요? 못생겼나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거 보시지 않으시고 하나님을 진짜로 사랑하는 하나님과 친한 사람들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셔서 진짜로 진짜로 놀랍게 놀랍게 일하시거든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과 친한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매 주일마다 멋지게 예배드리고 매일매일 큐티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이렇게 하나님과 친해져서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사용하시는 그런 멋진 친구들로 자라나기를 축복해요.
기도손, 기도눈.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 세상의 기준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기준을 알아서 그 기준대로 살아가는 멋진 친구들로 자라나도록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과 친한 친구들이 몽땅 다 되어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뜻대로 하나님 이들을 모두 사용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